오늘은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우리에게 익숙한 네 밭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어떤 밭입니까? 길가가 나오고요. 두 번째는 돌밭이 나오고요. 세 번째는 가시떨기 밭이 나오고요. 네 번째는 좋은 밭이 나옵니다. 그 밭의 상태에 따라서 이제 씨가 심겨질 때에 어떠한 열매가 맺히는지 그 밭의 상태가 중요하다라는 말씀입니다. 한번 여러분에게 여쭙겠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밭은 지금 어떤 상태입니까? 내 배우자의 상태 말고, 내 구역 식구 상태 말고, 지금 내 마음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기독교 고전으로 알려진 필로칼리아라는 책이 있습니다. 뭐라고요? 필로칼리아라는 책이 있습니다. 여러분 읽지 마세요. 다섯 권으로 두껍습니다. 그 책에 보면 오늘 비유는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된다라고 알려주고 있는데, 이 본문에 나온 밭은 신앙의 성장 과정을 설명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 처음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떤 밭입니까? 길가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조금 성장하면 돌밭이 되고요. 그 다음에 조금 성장하면 가시떨기 밭이 되고요. 그 다음에야 비로소 뭐 어떤 밭이 돼요? 좋은 밭이 된다고 성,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먼저는 내 마음의 밭이 어떤 상태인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고, 그리고 좋은 밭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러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길가입니다. 십오 절에 길가의 의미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 함께 읽어볼까요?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었을 때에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아멘. 길은 어떤 곳입니까? 길은 사람이 많이 왕래하는 곳입니다. 마음이 길가라는 것은 내 마음에 다니는 사람이 너무 많다라는 겁니다. 이런 단계에서는요, 늘 사람들로 인해서 피곤합니다. 사람들이 나에게 한 말 때문에 잠을 자지를 못하고요. 그 말 때문에 그 마, 내 마음 안에 그 말이 이제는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왜 우리의 마음이 길가이면 사람들에게 쉽게 상처를 받을까요? 그 이유는 길가는 늘 노출된 곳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에게 그리고 세상 유혹에 대해서 쉽게 노출된 곳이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사탄에게도 노출이 되어서 사탄이 그나마 뿌려진 말씀의 씨를 뭐 한대요? 쏙 먹어버린다고, 빼앗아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도 다니고 봉사도 하고 말씀도 듣지만 사람들의 평가와 말에 늘 민감한 상태입니다. 이것은 교회 몇 년을 다녔고 어떤 봉사를 했고 어떤 직분을 가졌느냐는 상관하지 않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아직도 사람들로 가득 차 있고 무엇이 좋다고 하면 세상에서 무엇이 좋다고 하면 쪼르르 달려가고 그렇게 세상과 사람의 말에 쉽게 노출되어 영향을 받는 상태라면, 그래서 늘 뿌리가 얕다면 그것은 첫 번째 단계, 어떤 밭이에요? 길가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마음은 돌밭입니다. 십육 절, 십칠 절 이렇게 말하는데요. 역시 함께 읽겠습니다. 또 이와 같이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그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을 때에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아멘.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기는 합니다만 그 속에 뿌리가 없어서 신앙의 이 기쁨을 오래 지속하지 못하는 단계입니다. 그러니 뿌리가 깊지 않으니 어떤 어려운 일을 만나면 금방 넘어지는 단계입니다. 신앙이 있는 것 같은데 없는 단계입니다. 왜냐하면 뿌리가 깊지 않기 때문입니다. 돌밭이라는 것은 돌로 된 곳에 흙이 얇게 덮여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뿌리가 깊지 못하니 환난이 오면 곧 시들어 버리는 것이지요. 이러한 상태가 돌밭의 상태입니다. 그래도 돌밭이 처음 단계인 길가보다 조금 성숙한 이유는 십육 절 말씀처럼 말씀을 들으면 기뻐할 줄 아는 단계가 되었고, 그리고 십칠 절 말씀처럼 신앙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환난과 박해를 받을 정도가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돌밭의 단계에 있는 분들은 주일날 교회에 와서 말씀을 들으면 영적 기쁨이 올라옵니다.
지금 이게 기쁨이 있는 얼굴 표정이지요? 네, <laughs> 기쁨이 올라옵니다. 요즘 누가 삼십 분을 가만히 앉아서 이 지루한 설교를 듣고 있겠습니까? 일 분 미만의 쇼츠나 릴스의 시대에 삼십 분을 가만히 앉아 계신다는 것은 대단한 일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영적인 기쁨이 올라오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믿는다고 어려움도 받게 됩니다. 교회에 다니는 것 때문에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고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불이익을 받기 시작을 합니다. 시댁으로부터의 고난, 직장에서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차별을 당하기도 합니다. 요즘같이 예수 믿는 것이 창피한 시대가 없었기에 이 말씀이 더욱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는 이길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길가에서 돌밭으로 한 단계 성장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니 우리가 영혼의 기쁨을 그나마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길가의 단계는 그저 사탄의 유혹에 수세적으로 반응하기에 바빴다면, 이제 두 번째의 돌밭의 단계에 가면 영적 기쁨 때문에 참을 수 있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돌밭의 단계가 무엇보다 성숙한 이유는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다 보니 내 안에 어떤 돌덩이들이 있는지를 알아차리게 됩니다. 내 안에 어떤 묵직한 어둠이 있는지 이제 성찰하게 됩니다. 이게 중요한 성숙한 모습입니다. 예전에는요, 어떤 문제만 생기면 다 남 탓을 했습니다. 내 남편 때문이야, 내 아내 때문이야, 내 자녀 때문이야, 내 친구들 때문이야, 내 부모 때문이야 라고 모든 게 다 남 탓이었는데 이제는 나를 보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예요. 아, 내 안에 이런 문제가 있었구나. 이런 문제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을 힘들게 했구나. 드디어 나를 알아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는 성찰의 종교입니다. 이게 열등감 때문인지 죄책감 때문인지 억울함 때문인지 분노 때문인지를 드디어 나를 돌아볼 줄 알게 됐다는 거예요. 성숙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돌밭의 단계에 들어오면 이제는 조금씩 변화가 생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 분들 대단한 분들이에요. 모든 원인을 남에게 돌리다가 이제는 나에게 문제가 있지 않나? 라고 돌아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가시떨기 밭입니다. 십팔, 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아멘. 길가에서 성장한 단계가 돌밭이고, 돌밭에서 성장한 단계가 어떤 단계래요? 가시떨기 밭입니다. 가시떨기 밭에는 염려와 욕심이 많은 상태라고 말합니다. 아니, 이렇게 성장을 했는데 길가에서 돌밭으로, 돌밭에서 가시떨기로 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우리에게 염려와 욕심이 있는가? 그래서 그것 때문에 불안해서 남을 찌르는 가시가 내 안에 이렇게 많은가? 신앙생활을 오래 해도 교회에 오래 다녀도 이렇게 상처를 주고 받는가? 그렇다는 겁니다. 좋은 밭 되기 직전의 상태가 어떤 상태래요? 가시가 있는 가시떨기 밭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 서글픕니다. 그래서 이런 우리의 모습을 보면 힘이 빠지기도 합니다. 아니, 성장을 했다라는 모습이 남에게 상처를 주고 있는 모습이라니. 그래서 우리는 늘 가슴이 답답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잘 봐야 합니다. 우리는 늘 남에게 상처를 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하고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늘 새가족 혹은 새신자 모임에 가면 제가 항상 새가족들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교회에 다 착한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교회에 다 좋은 사람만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사실 교회에는 환자가 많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한번 마음의 손을 들어보십시오. 나는 환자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많이 드셨네요. <laughs> 왜 우리가 환자인 우리가 교회로 달려왔습니까? 그것은 교회 안에 최고의 닥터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계시니까 우리는 달려온 거예요. 어떤 병원에 간이식 최고의 전문의가 있답니다. 그러면 간이 아프면 다 어디를 가야 돼요? 그 병원에 가는 이유가 바로 최고의 닥터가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 최고의 닥터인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아픈 몸과 영혼을 가지고 우리 예수님 앞에 달려온 것입니다. 그래서 부딪히는 사람들마다 누구라고 인식을 해야 돼요? 아프구나. 나도 아프고 이 사람도 <laughs> 아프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항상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스스로 독백합니다. 저는 공사 중입니다. 통행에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저만 할 거예요? 같이 해야 돼요. 같이 합시다. 저는 공사 중입니다. 통행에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예, 저한테만 하지 마시고 우리 옆 사람에게 해봅시다. 저는 공사 중입니다. 통행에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그러게요. 이렇게 서로 서로가 내가 당신에게 가시가 되었소, 아프게 했소라고 고백하며 스스로를 성찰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다시 여쭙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밭입니까? 길가입니까? 돌밭입니까? 가시떨기입니까? 좋은 밭인데요. <laughs> 이런 분들이 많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주여. <laughs> 네. 그래서 우리는 여기까지 말씀을 들으면 목사님 나는 좋은 밭인 줄 알았는데 주여가 나옵니다. 길가네요, 돌밭이네요, 가시떨기네요 라는 생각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이 이 비유를 하셨을까요? 이놈아, 너 교회 이십 년 다녔어, 오십 년 다녔어. 그런데 아직도 길가냐, 돌밭이냐, 남을 찌르는 가시밭이냐, 왜 이렇게 너는 아직도 이 모양이냐 라고 혼쭐 내시려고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셨지요? <laughs> 이러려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이 씨 뿌리는 비유를 예수님이 하신 이유는 완곡적으로 돌려깎게 하며 혼내시려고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오늘 마가복음 사 장에도 나오는 천국이 어떤 곳인지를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보다 조금 더 확장해서 쓴 동일 본문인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천국은 마치 이런 곳이다 라고 하며 일곱 가지 비유를 얘기하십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시, 가, 겨, 누, 보, 진, 그. 시작. 시, 가, 겨, 누, 보, 진, 그. 다시 한번. 시, 가, 겨, 누, 보, 진, 그. 씨, 무슨 비유? 씨 뿌리는 비유. 오늘 비유죠. 가, 가라지 비유. 겨, 겨자씨 비유. 시, 가, 겨, 누, 누룩 비유. 보, 보물 비유. 진, 진주 비유. 시, 가, 겨, 누, 보, 진, 그, 그물 비유. 이렇게 일곱 가지 비유를 얘기하시는 이유는 천국은 마치 이런 곳이다 얘들아 라고 얘기해 주기 위함입니다. 이걸 한번 제가 정리해 봤는데요. 천국은 마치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천국은 마치 누룩 같으니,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같으니, 천국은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 같으니, 천국은 마치 그물과 같으니 라고 하며 천국은 어떤 곳인지 얘기해 주시려고 오늘 씨 뿌리는 비유를 얘기해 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몽둥이 들고 이놈아 너 혼나야 돼, 회초리 좀 맞자라고 하시려고 이 말씀을 하시거나 죄책감을 주시려고 이 말씀을 하신 게 아니라, 얘들아 천국은 이런 곳이야. 좋은 밭이 너희 마음 안에 되어야 해 라고 좋은 밭을 가져야 천국이 된다라고 말씀해 주기 위함입니다. 그런데요, 좋은 밭이 된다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좋은 밭, 땅의 입장에서 보면요, 그냥 내 밭은 건들지 않는 게 좋아요. 그렇죠? 길가와 같이 딱딱합니다. 돌밭과 같이 그 안에 돌이 가득합니다. 가시떨기와 같이 그 안에 가시가 막 있습니다. 땅의 입장에서 보면 그냥 놔두는 게 제일 좋아요. 아우, 나는요 사는데 불편함이 없어요. 좀 딱딱하면 어때요? 가시 건들지 말아요. 나는 아프지 않아. 남이 아프면 아팠지. 괜찮아요. 건들지 마요. 좋은 땅이 되려면 여러분 그럼 무엇을 해야 돼요? 그러한 땅들을 갈아 엎어야 해요. 땅의 입장에서 보면 싫어요. 여러분, 땅을 갈아엎으려면 제가 저기 덕성산 청개구리 공원 지나서 가다 보니까 그 땅들이 이제는 녹기 시작을 하니까 농부들이 뭐해요? 갈아엎어요. 호미를 가지고 삽을 가지고 괭이를 가지고 심지어 포크레인을 가지고 갈아엎습니다. 밭의 입장에서는 밭이 아파요, 안 아파요? 아프죠. 내 마음의 밭에 호미가 들어오고 삽이 들어오고 포크레인이 확 들어와서 갈아엎을 때 내 마음의 밭이 얼마나 아파요. 근데 하나님은 이놈아, 네가 무슨 밭인지 상관하지 않아. 혼내지 않을 거야. 대신 갈아엎자.
갈아엎자 이놈아. 갈아엎어야 좋은 땅 천국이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어떠한 축복을 주시는지 이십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봉독합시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아멘. 좋은 땅에 씨가 뿌려지면 최소 몇 배? 삼십 배의 결실을 맺힌답니다. 제 고향에 감나무가 있었는데요. 엄청 큰 감나무예요. 그런데 거기에 씨 하나가 들어갔더니 감이 몇 개나 열릴까요? 삼십 개? 음흠. 최소 삼백 개. 더 많이 열려서 주렁주렁 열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좋은 밭이 돼야 나도 감당할 수 없는 열매들이 나를 통해 맺어질 줄 믿습니다. 그러려면 이제는 전제가 있어요. 뭐 해야 돼요? 나를 갈아엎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갈아엎습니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영성 훈련입니다. 뭐라고요? 영성 훈련입니다. 내 마음의 밭을 그대로 놔뒀다가는 썩어버립니다. 썩어버리면 냄새가 납니다. 냄새가 나면 아무도 오지 않습니다. 그러한 밭을 가지고 살 겁니까? 아니면은 기경을 해서 갈아엎어서 생명력이 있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사시겠습니까? 첫 번째는 영성 훈련입니다. 영성 훈련, 최고의 영성 훈련은 따라해 봅시다. 말기찬, 말기찬. 말기찬이 뭐예요? 말씀, 찬양, 아 죄송합니다. <laughs> 말씀, 기도, 찬양입니다. 그 말씀, 기도, 찬양이 가득한 예배를 우리가 놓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일 성수를 계속해서 강조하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 있는 프로그램들을 여러분에게 계속 초대하는 이유가 그런 것입니다. 자꾸 내가 편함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 기도가 있는 곳, 훈련이 있는 곳으로 내가 나아가는 이유는 내 마음의 밭을 갈아엎기 위함입니다. 그럴 때마다 내 마음의 밭이 좋은 밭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렇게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사용하고 싶은데 훈련을 안 받네? 그러니 하나님이 하시는 작업이 뭐냐 하면 고난입니다. 뭐라고요? 고난이에요. 그래서 내, 내 삶에 원치 않는 고난이 오는 거예요. 고난을 진탕받아서 그때 드디어 철이 드는 것입니다. 이렇게 원치 않는 고난이 내 마음의 밭을 부드럽게 만들어 주어 나를 철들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영성훈련과 고난을 통해 내 영혼의 밭이 갈릴 때, 그때 내 영혼에는 진짜 봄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마치 겨우내 얼어붙었던 동토에 새 봄이 오면 농부가 갈아엎듯이 이러한 봄이 되었다는 말은 드디어 하나님의 영혼에 이제는 이제는 작업이 시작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순절을 영어로 Lent라고 하는데 이 Lent의 고대 영어는 렌톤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단어가 바로 봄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순절은 내 영혼을 갈아엎어 뭐를 만드는 거예요? 봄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내 영혼에 갈아엎어져서 좋은 밭 되는 과정이 이 사순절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내 영혼을 갈아엎는 이 사순절의 기간을 통해서 이제는 하나님이 작업하시기에 말랑말랑한 그러한 봄을 우리가 맞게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는 이러한 영혼의 봄을 사모하는 자들이 많이 있어야 하나님의 나라는 든든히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또한 그런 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지난주 당회를 통해서 다음 달 항존직을 선출하는 시간을 갖도록 결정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장로 여섯 명, 안수집사 이십 명, 권사 삼십 명을 선출하는 과정을 갖습니다. 그 중에 장로 여섯 분 중에 여자 장로, 처음으로 여자 장로 두 분을 따로 선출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우리가 기도로 함께 준비합시다. 오늘 말씀처럼 좋은 마음의, 마음의 밭을 가진 항존직이 피택이 되도록 여러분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비록 아직 좋은 밭이 아닐지라도 길가와 같은 사람으로, 길가와 같이 사람으로 인해서 마음이 분주할지라도, 돌밭과 같이 아직 염려와 걱정이 많은 사람일지라도, 가시떨기밭과 같이 남을 아직 찌르는 사람일지라도 영성훈련과 고난을 통해서 마음의 밭을 기꺼이 갈아엎기로 결정하는 사람들이 피택되기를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지금 어떤 상태입니까? 길가입니까? 돌밭입니까? 가시떨기입니까? 좋은 밭입니까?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이놈아, 아직도 너는 정신 못 차리고 돌밭이냐 길가냐 가시떨기냐라고 혼쭐 내시려고 이 비유를 하신 게 아니라, 비록 우리가 그런 밭일지라도 예수님은 그래도 괜찮다. 길가면 어떠니? 돌밭이면 어떠니? 가시가 많으면 어떠니? 내가 너를 갚아줄, 너, 너를 갈아줄 테니, 이제는 갈아엎어줄 테니 영성훈련 안으로 들어와라. 그리고 네가 지금 당하는 고난 기꺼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음으로 잘 감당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있는 고난의 시간이 있습니까? 아픔의 시간이 있습니까? 또한 창피한 시간, 억울한 시간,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시간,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시간, 외로운 시간, 그 밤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우리 하나님 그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을 좋은 땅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사순절 기간 우리가 온전히 영혼의 봄을 맞아 진정한 천국의 누림이 있는, 그래서 이 봄의 시간이 지나고 나서 아름다운 결실을 우리가 바라보는 그러한 부활의 시간을 맞으시기를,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말로 날마다 신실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또한 사모하며 그렇게 나아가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비록 길가와 돌밭, 가시떨기밭과 같은 인생이지만 꾸짖고 평가하지 않으시고 좋은 땅으로 만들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비록 그 과정이 아프고 힘들고 외로울지라도 주님 손 붙들고 잘 이겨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